이건 최근에 나온 거죠.
이거는 네, 최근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구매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플레이트에 넣고 묶어야 되는.
이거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 있는 건데,
기존에 거 쓰려면은 사각형 플레이트.
그렇죠. 근데 이제 어차피 SFC 결정하시면 그쪽 거에는 여기 필요 없으니까 그걸 빼서 밑으로 내리면 되니까 여기 다 쓸 수 있는 거고요.
아, 그렇죠.
원래는 다 팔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하면 되고요.
근데 아이템을 요거랑 저거랑
이제 에너지는 제가 켜드리는데 조작은 한번 해보시면 돼요.
네네.
자, 시작할게요. RET 상태에서 intensity 450 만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로우 펄스를 눌러주시면 이제 자동 세팅이 되고요.
RET. 너무
이 상태에서 하고 싶은 이제 테크닉을 해주시면 그쪽으로 에너지가 집중돼요. 칵스도 한번 해주시고.
아니, 이 와치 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마치 낄 수도 있고, 예, 굳이 안 껴도 되고.
그렇죠. 안 껴도 되고.
아, 워치는 안 끼시는 거예요. 이건 auto formation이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서 치료를 들어가신다 그러면 swap이 들어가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Swap은 보여드려요.
Swap은
이 상태에서 자, 제가 이게 한의학적인 온열치료를 말씀드렸어요. 안에 몸 자체를 심부열로 덮여놓은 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겉에 있는 데를 CET로 할 수 있어요. 이 장비의 장점 중에 하나가 워치도 있지만 swap이라는 게 있어요. Swap 잘 안 쓰셨죠?
어떤 거요? Swap은, 예.
RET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CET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것도 돼요. 저희가 교육은 다 해드렸습니다.
RET swap 요 CET 조작.
이렇게 건 상태에서 swap을 할 거예요. 실장님은 이제 환자가 느끼는 느낌을 잘 느껴주셔야 돼요.
이런 거는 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자, 한 번만 눌러주세요. 곧. 혹시 너무 세요?
아니요.
네. 지금 보시면은 swap 모드가 뭐냐면 RET랑 CET가 자동으로 3초씩 바뀌어요.
밑에 플레이트랑 이게 RET, 이게 CET.
근데 이 도자의 장점은 뭐냐면 RET를 통해서 이렇게 radiating pain이나 이쪽 한쪽 부위를 치료를 하면서 동시에 CET가 들어가면 이 CET에 의해서도 근육이 풀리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동시에 이 CET, RET 두 가지 치료하는 거예요. 관절 치료와 근육 치료. 혹시 너무 세요?
아니요.
요게 들어가는 건 오토메이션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고, 요거는 도수실에서 그냥 잡으시면 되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추나 얘기는 원장님의 얘기고 편해지는 거고, 그냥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다는 거고.
걸어놓고,
그쵸, 그쵸. 이거는 선생님들도 편하시지만 이렇게 포인트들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Swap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Swap이라는 기능이 이제 교대로 계속 RET, CET 왔다 갔다.
그렇죠. RET, CET를 같이 RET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CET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우리한테는 되게 좋죠. 그러니까 파트 2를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가 전체 치료를 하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예요.
크림의 열이 아니고요. 열 전도를 느끼는 네. 그래서 이제 다른 거랑 섞어 쓰는 건 괜찮은데 다른 거만 쓰시는 거는 이제 스컬트나 이런 거에 대한 이게 아까 RET만 걸어놨을 때 제 기준으로는 열감이 많이 오진 않았거든요.
네. 그렇죠.
많이 안 나요.
많이 안 오죠.
열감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 열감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요걸 쓰시는 거고, 그거는 여기 자체를 저항을 걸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를 지금 왔다 갔다 운동을 시켰잖아요. 그러면 그냥 운동시키는 거랑의 차이가 확연하게 달라져요. 지금.